돌산 go go go.
돌산 있어요? 여기? 여기 위에? 여기? 저기 좋아? 그래? 아, 꺼씨! 가본 적은 없다고요? 근데 왜 좋다고 한 거예요? 예? 아니 이게 무슨... 예? 야! DBS 아니면 MG3. 애답도 나쁘지 않지. 혹시 템 많이 먹고 왔니? 뭐 힐템 같은 거? 보급을 먹으러 올 정도의 친구라면은 템이 빠방하겠지? 앞에 차? 부딪히려고? 진짜로? 애들이 싸우려는 의지가 없는데? 아, 차 바꿔 가네. 딴 사람이다. 잠시만. 삥삥 돌아야지 이러면. 애딴 맞을 준비. 안 죽어? 무조건 세워야죠 이제. 자, 너는 피를 채워야 되고 난 수류탄을 던지고 죽었고. 언덕이라서 뺄 수 있겠는데 쟤? 쳐다보면 죽어야지. 감당해서 써야지. 타이어 다 깰 거였으면. 아, 근데 씨, 타이어를 다 깨가지고 차를 어디서 썼지? 한 대 맞았죠? 애답이기 때문에 그냥 아프거든요. 어? 어? 미친. 그래, 뻔하지. 화염병 나오니까 일로 나와야겠지라고 생각을 했겠지. 창가에 사람. 여기 사람 있었어요 방금. 와! 와, 미쳤다. 여러분, 아니 이런 애를 돌잡이로 봉인시켜 놓으니까, 어? 와, 오늘 애답 왜 이렇게 맛있냐? 나 지금 애답도 진짜 오랜만에 쓰거든요. 맨날 핸디캡 해가지고 맨날 총 하나만 들고 있었는데. 뭐야, 있는 거야?
뭐야? <laughs> 무슨 일이야 이거? 뭐 지금 글라이더가 뭐 박치기를 하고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아는 배틀그라운드 맞아? 안 되지. 이 애답 앞에서. 어씨 오늘 아니 애답 뭐야? 어? 아 여러분 저 핵 아닙니다 여러분? 저 억울해요. 저 아니에요? 4번 에이스. 사운드 났거든요? 아 여기구나. 와우. 뭐야? 왜 이렇게 잘 맞아? 총이? 발견. 한 번 더. 오. 아 타이어 깰라고. 어? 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야, 넌 있어야 돼! 내 창고! 응? 오. 아니, 싸우면 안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째야겠다, 일단. 오, <laughs> 뭐야, 이거? 누구세요? 뭐야? 여기 있었어요, 방금. 아, 총알이 많이 없어서 쏘기가 굉장히 부담스럽네. 아, 이 배리어 때문에 다 꼬였네? 이 판 20kill 각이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게 안 맞아? 어? 창털이 맞는 건가, 지금? 두 번째 거는 맞았어야 되는데? 자, 3번이네요, 앞에.
아. 와, 죽을 뻔했네, 씨. 아, 위치가, 와, 이거 대박인데? 나 어떻게 들어가냐? 5명 남았는데. 이게 또 뭐야? 아, 이거 위에 들켰다, 위에한테. 조용히 가려고 했는데. 아이씨. 두 발 남아가지고, 씨. 4번 잡았죠, 여러분? 저 계속 괴롭히던 애. 복수의, 우와, 링? 세대 교체야, 이제? 링스로? 와, 근데 자기장 진짜 선 넘은 거 아니야, 여러분, 이 정도면? 보여? 아, 너 설마 레벨 34? 아, 내 위치를 알고 무빙하고 있네? 아, 정확히 알고 있는데요, 여러분? 정확히 그냥, 와, 와, 이런 개똥 같은 놈을 만나, 와. 맞아. 살짝 내려갈 때 살짝 보이더라고요, 여기가. 이 친구가 옷을 밝은 걸 입어가지고 눈에 띄는 이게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조준을 하거든요. 와, 와, 맞는 사람 시점으로 보니까 진짜 어이없다. 와, 와. <laughs> 아니, 제일 어이없던 거. 아니, 뭐야? 나 왜 못 보고 들어왔지? 많이 급했나? 아, 내 시야에 거의 안 보였네. 총구만 살짝 보였네요. 내가 바로 오른쪽 보면서 들어가서, 아, 왼쪽 보면서 들어가서. <laughs> 나 이때 놀램. 놀램, 막 외워서 놀램, 나. <laughs> 뭐야? 아, 근데 이 친구만 아니었으면, 아, 이 친구한테 너무 방해받아가지고, 이 친구만 아니었으면 진짜, 아, 킬 훨씬 많이 했을 텐데. 와, 여기서도, 아니, 뒤에가 날 너무 세게 맞춘, 아, 핵이 맞췄구나, 나를. 아니, 와, 쏘는 거 상도도 겁나. 아, 얘 조금만 천천히 쐈으면 나 죽었겠다. 핵 때문에 겁나 위험했네요. 아, 여기서 3번 친구한테 복수까지 했는데, 나 계속 괴롭히던 친구. 지금 왼쪽 사람을 봤네요. 그래서 왼쪽 사람을 쏘려고 앉았는데, 복수, 너 때문에 킬 많이 못했어. 잠시만, 이 친구 킬 한번 보자. 얘는 진짜 대놓고 핵입니다, 여러분. 대놓고 핵. 알고 있죠, 이미?
애초에 얘 없었으면은 위험하게 위에하고도 싸우지도 않았어. 상가바도 안 깨진 상태에서 싸웠을 텐데. 와, 진짜 역겹다 진짜. 이거 보면 딱 티납니다 여러분. 일단 보면은 내 위치를 정확히 알아요. 내려간 걸. 정확히 보고 있죠 제 위치를. 이것도 방금 연막이 좀 가려있어요. 에임도 완전히 고정이야. 와씨, 에임 방금 봤어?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오른쪽 위 하늘에서. 와, 슬로우로 보니까 진짜 겁나 역겹네. 와. 세운다. 어? 나 저게 없구나. 화염병이 없었구나 내가. 어? 덕분에 달걀 주머니 득. 야! 기름 없어! 그렇지 그렇지. 그런 모습 좋아. 베일로 맞추기 쉽지 않지? 어떡할 거임? 야, 너 때문에 내가 지금 이까지 얼마나 열심히 하는 줄 알아? 아, 이런 싸가지 없는 녀석! 고고고. 세웠네? 뭐 하는 거야? 수류탄이야? 아니, <laughs> 얘들이 삭바가지가 너무 없는데요? 어? 아니, 살살해 얘들아! 우와, 맞춘다고 바로? 뭐야 이거? 차 훔쳐가기 정말 좋게 세워져 있잖아. 어? 이 정도면 들고 가라는 거 아니야? 어? 창문 깨고 내려왔어 지금. 열받았어 지금. 창문 깨진 소리. 어서 가요. 우와, 개잘 쏴. 한평집 사람? 휴. 저쪽 집을 가는 거는 좀 무모한 행위인 것 같고. 옥상에 보이죠 지금? 까비? 이쪽에서 베릴 소리가 나긴 했거든요? 어? 어 뭐야, 내가 버린 거 아니야 이거? 다 엮여진 거?
하이요? 우와, 얘 왜 쏘면서 나오냐? 뭐야? 얘는 좌각이었는데? 잠시만, 각이, 오씨. 여기. <laughs> 자, 분홍 연막은 죽었나? 수류탄을 던진 걸 보고 하니 근처에 있는, 아, 이 친구 던졌나? 아, 거기 있구나. 야, 너 안전한 거야, 그 자리? 아씨, 나도 위험하네, 이러면. 어? 아니, 이거를 소리도 안 나는데. 저 아까 그 멀리서 나 쏘던 애 아니야? 차고집에서? 아니야, 지금 쟤랑 싸울 때 아니야. 그렇지.
你他妈真假！
나이스. 쟤 뛰고 있다. 엎드렸어요. 보셨나요, 혹시? 안 돼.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자, 10kill을 일단 했고요. 자, 집에 나왔습니다, 지금. 그럼 제가 양각 잡을 수 있거든요. 어? 와, 개잘 쏘. 와. 나 뒤랑 같이 맞았나? 나 쏠 것 같은데? 살았다. 아, 쟤 계속 머리 보이네. 때리고 싶게. 한 대. 제 입장에서 나도 까다롭거든, 이제. 네가 잘해서 나 죽인 줄 아니? 어? 거기 위치 맞아? <laughs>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근데 나는 안 싸워주면 돼, 여러분. 내가 제일 유리해, 지금.
1대1. 자, 디테일도 깼죠? 당황스러울 거예요 지금. 길이었던 것 같은데. 안 터졌어? 터졌죠? In circle이니? 이러면 좀 도망갈까요, 여러분? 수류탄 날아올 것 같아. 고생이 많네. 그럼 이거 한 대 맞아볼래? 총알이 많이 없기 때문에 가야 되네. 아, 이걸 맞아? 시폰은 또 뭐야? 폰은 뭐야? 너무 무섭잖아. 자, 여러분, 킬당 만치즈! 이번 판 치킨 미션도 엄청 많이 있었는데 와, 시원하게 싸웠네 이번 판. 지금 장염이거든요 여러분? 게임을 아파야 잘하나? <laughs> 아, 불쌍한 친구. 뒤에서도 때려가지고. 봤거든 내가 이 친구. 여기서 딱 보였어요. 근데 뒤에서 때려가지고 엎드렸는데 아, <laughs> 총소리, 앞에 총소리 때문에 내 차소리가 아예 안 들렸어. 야, 그리고 너 얘 좀 이상했거든요. 한번 보자. 실력인지 봅시다. 1인칭인데 심지어. 아, 너 말도 안 됐죠 방금 여러분. 자, 그전 킬도 보겠습니다. 위치를 알죠 지금? 알고 던지네. 얘가 내 차 먹고 왔네. 내가 타이어 깬 거? 와, 1층에 있을지도 모르는데 이딴 식으로 온다고? 어떻게 간 줄 알고. 떨어지는, 아, 미리 알았죠 방금 떨어지는 거? 미리 알았죠? 와, 진짜 핵 잡고 우승했습니다 여러분. 저랑 싸울 때도 말이 안 됐던 게 얘가 좌각이란 말이야. 나를 먼저 쏘면서 나오는 거야. 옆으로 이동하면서. 캬, 케이씨. 진짜 핵 잡고 우승했네. 와, 근데 여기서 살아남은 게 대박이었어요 여러분 진짜.
와, 이게 이렇게 고쳤어? 딴 데서 맞은 건가? 잠시만. 다시 한번 보자. 이거 얘가 때렸나? 116도네요, 데미지가? 근데 결국 중요한 건 살아남았죠? 핵 잡고 여기까지 왔는데 쉽게 죽을 수가 있나. 이 라이딩으로 한번 잡았다고 또 건방지게 오죠, 지금 저한테? 지금은 자세를 내가 잡고 있잖아. 그리고 여기 너무 급하게 들어왔어요, 이 친구는. 아이고, 저한테 각도 열려 있었는데. 그리고 여기 삼뚝이라 가지고 머리 한 방에 안 죽겠지라는 마인드로 그냥 싸웠어요. 그리고 그 결과, 오, 야, 뭐야, 나 쏘는 게 뭔가 움직이면서 쏘는 느낌이다. 근데 얘 마지막에 좀 매서웠어요. 연막으로 저한테 너무 잘 붙어가지고 내가 또 총알이 많이 없어서 막 갈길 수가 없었거든요. 얘도 험난하게 맞네. 3배율인 거 보니까. 얘 약간 마지막에 본인이 불리한 거 알고 아, 될 대로 되라 해가지고 10호 깐 거 같아, 내 차 쪽으로. 이렇게 뒤로 빠지려고 했나? 아, 섬광으로 앞도 안 보이죠 지금? 얘 어딘가 싶죠? 아, 이 친구 천국이야. 와, 아, 이 친구 본인이 죽는 거 못 봤네. 보상이네요. 네. 자, 여러분, 전판에 대놓고 쓰는 핵한테 죽은 다음에 핵쟁이 이어내고 치킨이라고 미션까지 걸렸는데 진짜 핵쟁이 잡고 우승합니다.
아프면 세지는 대장 크크.
<laughs> 장겸을 좀 간간히 걸려줘야 되나? 괜찮은데?